샬롬! 말씀과 기도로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 아버지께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 올려드려요. 예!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사랑하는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님의 날을 기억하여 예배 자리에 앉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마음은 활짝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 귀하게 받고 그 말씀 따라서 믿음이 자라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우리 전도사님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셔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그 준비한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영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살아갈 때 날마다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제목 따라 전도사님 따라 읽어봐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어요. 자, 말씀 한 소절씩 읽어봐요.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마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김 기자가 지금 카메라 앞에서 인터뷰 중이네요. 어떤 소식이 들려왔을까요? 우리 한번 봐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 바이블 소식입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멀리 거라사 지방의 수많은 돼지떼가 바다로 달려가 빠져 죽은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사건의 진실이 무엇인지 현장에 나가 있는 우리 전도사님께서 성경 말씀 이야기를 통해서 자세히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우리 한번 들어봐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거라사라는 동네에 도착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나오시자 바로, 바로 무덤 사이에서 누군가 예수님을 보고 달려왔어요.
예수님을 만나러 달려온 사람은 바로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귀신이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은 귀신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 귀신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죽은 사람의 영혼이나 어떤 혼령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르지 않고 반대할 뿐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의 사이를 방해해서 깨트리고 그리고 사람들을 속이는 타락한 영적 존재를 귀신이라고 말해요. 자, 귀신은 오랫동안 이 사람을 괴롭혔어요. 지금 이 사람 무척 괴로워하죠. 무덤 사이에 나와서 왔다 갔다 하며 무척 괴로워합니다. 막 뛰었다가 혼자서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자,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살았는데 자기 몸에 상처를 내고 또 산과 무덤 사이를 돌아다녔어요. 동네 사람 그 누구도 이 사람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를 쇠사슬로 묶어도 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어찌나 힘이 센지 쇠사슬도 끊어버리고 밤이나 낮이나 큰 소리를 질렀어요. 귀신 들린 사람은 이렇게 고통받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자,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해 명령하셨어요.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라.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저에게 왜 이러시나요? 저를 괴롭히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말을 했어요. 자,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이름을 물어봤죠. 저의 이름은 군대입니다. 저희 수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 안에는 정말 많은 귀신이 있었어요. 너무 무서운 일이죠. 그 사람의 몸에서 나온 귀신들이 예수님께 말했어요. 저희를 이 땅에서 내보내지 말아주세요. 저희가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자 귀신들은 돼지떼에게로 들어가 바다를 향해 달려 물에 빠져 죽었어요. 예수님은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사랑하셔서 그가 귀신 때문에 고통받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진짜 왕이신 예수님은 귀신도 벌벌 떨며 도망칠 만큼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왕이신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어요. 고침받은 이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 했어요. 아니야, 너는 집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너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게 하신 놀라운 일을 내 가족에게 알려라. 고침받은 이 귀신받았던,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전했어요. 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나쁜 사탄, 귀신도 무너뜨리는 능력의 왕이세요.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누구보다 다 잘 아시고 사랑하세요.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 고쳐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아플 때, 또 슬플 때, 힘들 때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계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을 전해주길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왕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아직 예수님 모르는 이웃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기로 해요. 아프거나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요. 그리고 꼭 찾아가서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말해주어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왕이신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요. 자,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예쁜 손, 멋진 손 모아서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왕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나의 주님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해주신 놀라운 일을 날마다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건강으로 지켜주세요. 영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정마다 넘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